전북 지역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한 80대 2명이 사망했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은 백신 접종과의 연관성은 낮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군산과 남원, 전주 등 전북 지역 곳곳에서 코로나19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1,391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시골 마을 독거노인들이 문제 발생 시 도움의 손길을 찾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임실 지역 사회단체 회원들이 어르신들의 생활 불편 도우미 역할을 자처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북 도내에서 미얀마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제시의회와 미얀마 유학생, 다문화가정지원센터가 잇따라 미얀마 민주화를 지지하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한 80대 2명이 사망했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은 익산과 군산에 소재한 요양병원에서 백신을 접종받은 80대 입원 환자 A씨와 B씨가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A씨는 파킨슨병과 뇌경색 등 기저질환을 앓고 있었으며 지난 25일 익산 요양병원 내에서 백신 접종을 맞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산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던 B씨도 파킨슨병 등 다수의 기저질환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은 신속대응팀을 통해 사망과 백신 접종과의 인과성 여부를 조사하는 한편 백신 접종과의 연관성은 낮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군산과 남원, 전주 등 전북 지역 곳곳에서 코로나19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에 따르면 26일 오후 6시 기준 군산 2명, 남원 1명, 전주 1명 등 4명의 도민과 지난 24일 입국한 방글라데시인 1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도내 누적 확진자는 1,391명으로 늘었습니다. 26일 0시 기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자는 누적 34,691명, 화이자 접종자는 누적 1,174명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시골 마을에 홀로 사는 어르신들은 생활 속에 조그마한 문제가 발견했을 때 어디로 연락을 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시골 지역의 경우에는 서비스 센터도 별로 없고요. 또 자녀들도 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딘가 연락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임실 지역에서는 이 사회단체 회원들이 이와 같은 어르신들의 생활 불편을 도와주는 도우미 역할을 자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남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임실군 신덕면에서 홀로 생활하고 있는 신성순 씨. 신 씨는 자녀들이 모두 도시 지역에서 생활하고 있어 수도관이나 전기 제품이 고장날 경우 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고장난 거지. 그리고 수도가 터져갖고 <laughs> 그럴 때 그러고 그래요. 예, 혼자 있은 게 무엇이고 그런 것 때문에. 제일로 전기랑 막 그런 것 때문에. 그게 연락할 때 없으니까 아들들 뭐 안 들어 전화해갖고 이거. 그런 거지. 그리고 뭐 이제 수도 터져갖고 먼저도 그냥 냅둬버려서 터졌, 우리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돈이 겁나게 나오더라고.
이렇게 시골 마을에서 홀로 생활하면서 불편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임실 지역 시민단체들이 도우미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어르신들에게 자신들의 전화번호를 입력해주고 고장난 전구나 전기 제품들을 수리해주거나 무거운 물건들을 옮겨주는 등 자녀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시니까요. 어떤 조그만한 탁자랄지 이동하는 거 들어서 힘이 붙이니까 그런 것도 도와줄 수도 있고, 그다음에 가스레인지가 좀 막혔을 때 이런 일상생활에 접하는 걸 TV 그런 부분이 굉장히 곤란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최고 불편한 게 이제 혼자 계시니까 전구, 리모컨 이게 최고 그거더라고요. 아까 우리 어머님 얘기로 전기가 나가버리고 수도물이 터져버리면은 할 수가 없으니까 주로 전주에 있는 자식들한테 전화를 하잖아요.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재능을 나누고 있는 따뜻한 이웃들의 소식에 행정기관에서도 재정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경미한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저희가 재료비를 전구담화라든지 이런 재료비를 지원해드릴 계획이고요. 중대한 문제가 발생되어 있는 보일러 교체라든지 집안 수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 내부 회의를 거쳐서 예산을 재정적인 지원을 해줄 계획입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보살피는 사람들, 어르신이 부르면 곧바로 달려간다는 일명 임실군 신덕면 어부맨들이 노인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대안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미얀마 군경의 무차별 총격으로 숨진 미얀마 국민이 300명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북 지역에서도 미얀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권 침해를 규탄하거나 민주화 시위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유지하기 위해 많은 미얀마 민주 세력들을 시민들의 강력한 열망으로 반드시 김제시의회는 미얀마 국민이 열망하는 민주주의가 회복되는 날까지 민주화 요구를 응원하며 지지를 보낼 것을 결의한다.
김제시 의원들이 미얀마에서 벌어지는 인권 침해를 규탄합니다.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는 국민의 안위나 생명은 고사하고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비판합니다. 이들은 미얀마 군부의 탄압을 당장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선거에서 국민이 선택한 합법적인 정부를 부정하며 쿠데타를 감행한 미얀마 군부를 강력히 규탄한다.
도내 미얀마 유학생과 미얀마 사랑 전북연대 등은 집회를 열어 무고한 생명을 앗아가는 군부를 비판했고, 도내 다문화가정 지원단체도 미얀마의 민주화를 지지하는 공동 성명을 냈습니다. 전주 YMCA와 민주노총 전북본부와 같은 시민사회단체도 뜻을 같이 했습니다.
다문화 시대의 미얀마 시민들의 아픔은 우리 모두의 아픔입니다. 미얀마 민주주의와 평화를 갈망하고 이를 위해 저항하고 있는 시민들을 지지합니다.
고국의 민주화를 위해 도움의 손길을 간절히 바라는 도내 미얀마 유학생들.
각 가정에 시건장치, 자물쇠, 든든한 문 돕는 거, 비상구호, 식량을 제공하는 일, 인료 지원 등이 필요합니다.
이들의 민주화 시위를 지지하며 실질적인 지원을 검토하는 지자체도 나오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거기에 부모님들과 친구들과 또 형제 자매들이 많이 계실 텐데 미얀마의 민주화 운동을 다 지지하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우선 대신해서 드립니다.
미얀마 인권단체인 정치범 지원협회에 따르면 시민 불복종 운동으로 숨진 사람이 300명을 넘어선 상황. 도민들은 미얀마의 평화와 민주화를 기원하는 마음을 저마다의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네, 계절이 봄이 되면서 캠핑하는 분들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특히나 최근에는 차에서 숙박을 하는 차박이 큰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가족들 또 지인들과 색다른 추억을 만들 수 있어 인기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자칫 위험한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직 밤에는 여전히 춥기 때문에 차나 텐트 안에서 난방기를 틀어놓게 되는데 일산화탄소에 중독되는 사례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텐트 안의 난방이 얼마나 위험한지 실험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김선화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전남 고흥에서 50대 동창생 4명이 버스를 개조한 캠핑용 차에서 잠을 자다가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신고를 받은 119 구급대가 현장에 출동했지만 한 명은 결국 숨지고 말았습니다. 사고 원인은 바로 버스 바닥에 설치된 무시동 히터. 히터에서 발생한 일산화탄소가 밀폐된 차 안으로 들어오면서 가스 중독으로 참변을 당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발생 이후 캠핑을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차량이나 텐트에서 이동식 난방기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밀폐된 공간에서 난방기구를 켜놓은 채 자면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4, 5인용 텐트에 가스히터 2개를 설치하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실험을 시작한 지 30분도 안 돼 일산화탄소 수치가 약 20ppm에서 240ppm으로 10배 넘게 치솟았습니다. 실내 이산화탄소 허용 농도인 50ppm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차량에도 가스히터 2개를 설치한 후 모든 창문을 닫아봤습니다. 실험 시작 약 20분 뒤 산소 수치가 약 18%에서 15%로 줄었습니다. 산소 수치가 15% 아래로 떨어지면 맥박이나 호흡이 빨라지고 이런 상황에 장시간 노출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연소가 산소를 소모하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을 한다면, 연소기구를 사용을 한다면 산소 부족 상태로 연소하게 되고 일산화탄소가 발생되게 됩니다. 밀폐된 장소에서의 사용을 분명히 판매자와 제조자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꼭 주의사항을 읽어보시고 그 사용 방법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일산화탄소는 무색무취의 가스로 노출이 돼도 알아차리기 쉽지 않아 평소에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안전수칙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오랫동안 난방을 할 때는 환기를 자주 하고 밀폐된 공간에서는 되도록 난방기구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일산화탄소 감지 경보기를 설치하는 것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원시는 남원역과 지리산 정령치를 오가는 순환버스 운행을 다음 달 1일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순환버스는 겨울철 도로 결빙 등 이용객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지난해 11월부터 이달까지 남원역에서 달궁까지의 코스만 운행을 했습니다. 버스는 남원역과 광한루원, 뱀사골, 달궁, 정령치 코스로 나뉘어 하루 3회씩 총 6회 운행합니다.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운행하며 요금은 편도 기준 1,000원입니다. 관계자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지리산을 찾는 관광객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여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고 즐기면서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전화 금융사기, 즉 보이스피싱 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금융기관과 협업을 통해 112 신고를 활성화합니다. 금융기관은 1,000만 원 이상 고액 현금 인출 고객 가운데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면 경찰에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고 출동한 경찰은 사기 피해 여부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도내에서 피해자가 보이스피싱 조직원에 직접 현금을 건네는 대면 편취형 범죄는 지난 2019년 23건에서 2020년에는 236건으로 10배가 넘게 증가했습니다.
오는 4월 17일부터 전면 시행되는 안전속도 5030 정책에 맞춰 정읍시가 시설물 설치와 홍보에 나섭니다. 정읍시는 사업비 4억 8천만 원을 투입해 모두 179곳에 최고 제한속도 속도 규제 표지판을 설치하고 노면 표시 등의 시설 개선을 완료했습니다. 안전속도 5030 정책은 교통사고 발생 시 사망자 감소를 위해 도심 간선도로는 시속 50km, 생활도로는 시속 30km로 제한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조선왕조 가문인 전주이씨 종친회가 지상파 드라마 조선구마사의 역사 왜곡에 반발하며 방영 중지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주이씨 종친회는 25일 사단법인 전주이씨 대동종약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SBS 드라마 조선구마사의 방영 중지를 요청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종친회는 지난 22일과 23일 방송된 드라마 조선구마사의 내용은 태종, 양녕대군, 충녕대군 등 역사 실존 인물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역사적 사실과는 다르게 왜곡하며 방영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종약원에서는 대다수 국민과 세계인이 조선왕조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잘못된 역사의식을 가질 수 있다는 우려로 해당 방송국과 제작진에게 강력한 대응책을 제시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드라마 조선구마사는 악령 때문에 환각에 휩싸인 태종이 백성들을 학살하는 장면, 훗날 세종대왕이 되는 충녕대군이 서역구마 사제들에게 월병과 피단 등 중국 음식을 대접하는 장면 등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의상이나 소품 등이 중국풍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파문이 커지면서 제작지원사, 광고사, 협찬사도 지원 철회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조선구마사는 충녕대군 등이 악령으로부터 백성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는 내용의 판타지 사극입니다. 철인왕후를 집필한 박계옥 작가의 작품이며 작가는 철인왕후 방송 당시에도 역사 왜곡 논란에 휩싸인 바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지역 중심 채널 헬로TV 뉴스.
여러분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